팔라스가 모스키노와 컬래버한 캡슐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푸퍼 재킷과 셔츠, 그리고 후디와 액세서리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팔라스의 street한 컨셉에 모스키노의 키치한 무드가 결합되었습니다. 다채로운 cloud blue 컬러와 오리 그래픽, tri-pug 등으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11월 21일 오전 1시 팔라스와 모스키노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나이키가 1017 알릭스 93M과 컬래버한 에어포스 1 하이 블랙 앤 화이트를 drop합니다. 스니커 소식 채널 PYRETS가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화이트 upper에 블랙 컬러의 midsole과 swoosh, 그리고 버클 벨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듀브레에는 1017과 93M이 새겨졌습니다. 측면에는 1017 알릭스 93M이 작은 사이즈로 삽입되었습니다. drop 날짜는 미정이고 가격은 약 44만원대입니다. 슈프림이 스톤 아일랜드와 컬래버한 캡슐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후디 재킷과 다운 재킷, 그리고 반팔 티셔츠와 팬츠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전 라인업에는 스톤 아일랜드의 기술이 사용된 원단이 적용되었습니다. 수공예로 제작한 후디 shearling 재킷을 눈여겨볼 만합니다. 오는 11월 19일 슈프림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뉴발란스가 카사블랑카와 컬래버한 두 번째 327을 국내 발매합니다. 지난 9월에는 카사블랑카 해외 스토어에서 발매했습니다. 오프화이트 컬러 upper에 천공 디테일이 적용되었습니다. 스웨이드와 가죽 소재의 패널로 구성되었습니다. 각각 그린과 블랙 컬러의 N 로고가 삽입되었습니다. 뉴발란스 스토어에서 raffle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응모 기간은 11월 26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 및 구매는 다음 날인 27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가격은 약 16만원대입니다. 나이키가 디올과 컬래버한 에어맥스 95의 이미지가 유출되었습니다. 스니커 소식 채널 PH 커뮤니티가 mockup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오렌지와 볼트 컬러로 구성되었습니다. upper에는 디올의 모노그램 패턴이 적용되었습니다. heel tab에는 swoosh가 자수로 삽입되었습니다. 두 브랜드의 공식 입장은 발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년 6월 발매로 전망되고 있고 가격은 미정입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이 새로운 컬러인 웨더드블랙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 저지 티셔츠와 폴로 셔츠, 그리고 집업 tracksuit와 팬츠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함께 공개한 화이트 컬러의 클래식한 테니스 슈즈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오는 11월 18일 피어오브갓 스토어에서 한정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오프화이트가 화이트 슈커버를 공개했습니다. 반투명한 실리콘 소재의 블루 컬러의 오프화이트 로고가 삽입되었습니다. 비나 외부의 먼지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M 사이즈 한 개로 구성되었고 다양한 스타일 신발을 담을 수 있는 넉넉한 크기입니다. 오프화이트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10만원대입니다. 나이키가 신발 제조사 칭러와 컬래버한 덩크로우 베트남을 drop합니다. 칭러와 파트너십 25주년을 기념해 제작되었습니다. 앞코에는 베트남 국기와 미국 성조기를 결합한 그래픽에 숫자 25가 새겨졌습니다. tongue에는 파트너십 기간인 1995-2020이 삽입되었습니다. heel tab에는 베트남 국기를 상징하는 별 모양과 나이키 로고가 자수로 적용되었습니다. 측면에는 yellow와 블랙 그리고 레드 컬러가 결합된 swoosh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drop 날짜 가격은 미정입니다. 크롬하츠가 마시멜로 스큐어를 공개했습니다. VU sterling silver 소재의 블랙 컬러의 손잡이가 적용되었습니다. 꼬챙이와 손잡이 끝단에는 크롬하츠를 상징한 시그니처 디테일이 적용되었습니다. 팬들은 마시멜로 구우려다 생돈 날린다. 차라리 호신용이 나을 듯 등의 반응입니다. 크롬하츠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115만원대입니다.